요즘 먹방 영상 많이 보시죠? 그런데 진짜 요즘 가장 무섭게 먹는 건 따로 있습니다. 바로 전기입니다. 누가 그렇게 먹느냐고요? 서버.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디지털 서비스의 기반이 되는 데이터 센터가 엄청난 양의 전기를 먹고 있어요. 생각해보면요. 우리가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서 영상을 보고 챗 GPT에 질문을 던지고 이 모든 과정은 수많은 서버가 쉬지 않고 돌아가야 가능한 일이에요. 그리고 이 서버들은 뜨겁게 달아오르기 때문에 24시간 냉각장치로 식혀줘야 하죠. 결국 전기를 두 배로 쓰는 셈이에요. 전 세계 데이터 센터가 쓰는 전기량은 2024년 기준 약 415테라와트시 대한민국 전체가 1년 동안 쓰는 전기의 70% 수준이라고 합니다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AI 시대가 오면서 상황은 더 심각해졌습니다. 챗GPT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은 기존 검색보다 수십 배, 많게는 수백 배의 연산을 필요로 해요. AI를 한 번 사용할 때마다 소비되는 전력은 생수 한 병을 생산하는 데 드는 전력량과 유사하다고 하죠. 이쯤 되면 먹방이 아니라 폭식이에요. 데이터는 전기를 먹는 괴물이다라는 말 괜한 농담이 아닙니다. 하지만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. 요즘은 재생에너지 기반의 친환경 데이터 센터를 짓거나 냉각 효율을 높이는 기술을 개발하거나 서버 자체를 효율적으로 돌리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어요. 이 시스템 뒤에서 어떤 전기가 사용되는지, 그걸 어떻게 줄일 수 있을지 고민해봐야 할 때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도 누군가의 서버에서 전기를 먹고 있겠죠? 이제는 전기도 다이어트가 필요한 시대입니다.